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성이엔지 들고 왔어요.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때 단봉으로 움직이는 거 보고 요때죠. 아, 급등 한번 나올 패턴이구나 하면서 자리를 보고 있었어요. 이때 한번 완전 급등 나오고 좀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죠. 기간 조정 받고 있었죠. 이때 어떤 분께서 유튜브에 댓글도 달아주셨어요. 신성이엔지 종목 분석 한번 해달라고. 그래서 아, 한번 해드려야지 하고 있던 찰나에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었어요. 10월 5일이었죠. 그래서 이거는 제가 추천하기 전에 갑자기 날아갔기 때문에 그냥 마음으로 떠나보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자리가 나면 재진입하려고 계속해서 체크하던 종목인데 계속 연이어서 급등이 나왔었죠. 상한가도 한번 찍었고, 그러다가 다시 이렇게 조정 좀 받다가 오늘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 뽑아 올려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자, 보면 이날 이렇게 올라갈 때는 사실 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테마주로 엮여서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예요. 이 신성이엔지가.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오전장에는 외인 수급도 들어왔었고 또 오늘 특히 기관의 수급이 받쳐줘서 의미 있는 양봉 캔들이 나왔었죠. 장중 VI까지 걸려서 저희 회원님들은 모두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윗꼬리 달고 밀리기는 했으나 그래도 12% 이상짜리 양봉 캔들 유지하면서 종가 마감했어요. 아직 견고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신성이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면 신성이엔지는 이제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그린 뉴딜 관련주 그리고 태양광 관련주로 엮였었죠. 신성이엔지는 대한민국 태양광 1세대 기업으로 25% 이상 고효율 결정질 monolithic tandem 태양광 셀 기술 개발의 연구 개발을 비롯하여 다양한 분야의 태양광 기술의 R&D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성이엔지가 중견기업 가운데 처음으로 태양광 모듈 탄소 인증제 1등급을 획득했다고도 합니다. 참고로 1등을 획득한 기업은 신성이엔지와 한화솔루션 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신성이엔지는 세계 1위 클린룸 업체입니다. 신성이엔지는 자체 개발한 양압기와 음압기를 활용해서 기류를 제어하고 병실 내부에 냉난방을 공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난 6월부터 신성이엔지는 삼성서울병원의 스마트 임시 선별진료소 음압병실을 보급하였고 이동형 에어텐트 형식으로 양쪽을 모두 활용해서 무증상자와 유증상자를 구분하고 의료진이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진료를 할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또한 아울러 신성 이엔지는 건물 입구에서 바이러스 등을 차단하는 퓨어게이트, 이 퓨어게이트를 KT 과천 관제센터랑 제니엘 대전 콜센터 등에 공급을 했다고 해요. 퓨어게이트는 건물 입구와 문 등에 설치한 후 강한 바람을 뿜어 외부의 미세먼지가 내부로 유입되는 것을 방지하고 옷과 몸에 붙은 바이러스와 미세먼지를 제거하도록 하는 겁니다. 부착된 카메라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사용자의 마스크 착용 여부와 발열을 체크해서 문제 발생 시 알림을 통해 출입을 통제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근래에는 서울 반포 래미안 아파트 출입문 등에도 설치가 되면서 앞으로 가정용 출입구에 설치 가능한 제품도 내놓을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이렇듯 반도체 장비에 주력해왔던 신성 이엔지가 최근 양음압기와 선별진료소 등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을 잇따라 업계에 공급하고 있고, 그러면서 관심이 더욱더 쏠리고 있죠. 신성 이엔지는 그동안 반도체랑 디스플레이 클린룸 설비에서 확보한 기술력을 2차 전지 드라이룸 설비를 비롯해 공기청정기, 양음압기 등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기업들의 증설 경쟁이 이어지면서 이 생산 공정에 필요한 먼지가 전혀 없는 방, 바로 클린룸, 이 설치 업체인 신성 이엔지가 수혜를 입을 수 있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즉, 정리해보면 신성 이엔지는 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 그린 뉴딜 관련한 태양광, 그리고 코로나, 2차 전지 모두 엮어서 볼 수 있는 종목이자 또한 실적 영업이익까지 뒷받침돼서 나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이렇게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봐도 충분히 좋다고 여겨져서 오늘 종목 분석 및 추천 영상으로 한번 들고 왔습니다. 영업이익도 작년 2019년 영업이익이 총 97억이었는데요. 올해는 예상치가 218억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성장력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머리를 들었을 때, 또다시 좀 정배열로 좋은 흐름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 회원님들께 추천을 나갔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차례 수익을 좀 끊어먹고 나왔던 종목입니다. 왜냐, 오늘 물론 코스피 코스닥의 지수가 매우 좋게 살아났어요. 종가 부근에서 코스피 지수도 완전 고점으로 끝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종가 부근에서 외인 수급뿐 아니라 기관의 수급이 오랜만에 엄청 많이 들어오면서 종가의 가장 고점으로 끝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좋은 날엔 대부분의 종목이 많이 살아났을 건데요. 그중 가장 탄력 있게 위로 치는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겠죠. 시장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는 종목들이 뭔지.
그래서 이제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오늘 수급도 좋았고, 그리고 이 차트에서 봤을 때 5일선, 11선, 그리고 여기 21선 모두 뚫어주는 양봉 캔들이 나온 것으로 보아 추후 흐름도 괜찮지 않을까 여겨집니다. 이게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 역할을 하는 이평선이 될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들고 왔으니까 우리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주주님들 혹은 구독자님들 같이 관심 종목에 쏙 넣어두고 계속 흐름 지켜보도록 해요. 당장 이게 그렇다고 해서 내일 갭상승했을 때 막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한번 쭉 보시면서 매수의 관점으로 아무리 이제 사실 좋은 회사고 좋은 종목이어도 지수가 무너지면 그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종목은. 그리고 현재 장이 장이니만큼 거래소 종목이니까 코스피 지수를 볼게요. 장이 장이니만큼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곤 하나, 어제 오늘 양봉이 나왔다고는 하나 아직은 조금 안심할 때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방망이 짧게 잡고 있어야 합니다. 일부는 그래서 수익권에 들어오면 일부 수익 실현해서 좀 마음 편하게 들고 가다가 또다시 이렇게 기간 조정 혹은 가격 조정이 오면 또 추가 매수로 담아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다시 위로 상승할 때 또 수익 실현도 하고, 이렇게 주요 종목은 홀딩을 하되 언제든지 발을 뺐다 담갔다 할 수 있게 대응하시면서 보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특히나 이제 바이오 관련주 흐름이 좋아서 지수 상승에 도움이 많이 됐지만 사실 또 내일장이 가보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장이니까요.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건 좋은 종목은 좀 눌리더라도 많이 빠지더라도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다시 분명히 제 주가를 찾아간다는 거죠. 지금처럼 이렇게 신성이엔지 역시 앞으로의 성장성이 계속해서 보인다면 주가는 당연히 우상향할 수 있겠죠. 그러니 주식 누나랑 같이 신성이엔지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같이 흐름 지켜보도록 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일 시초가 갭상승했을 때 따라 들어가는 거는 절대 절대 비추입니다. 아셨죠? 주식 누나도 이때부터 계속 들어가고 싶었지만서도 끝까지 안 따라가고, 이때 끝까지 안 따라가고 기다렸다가 오늘 들어가서 약 10% 수익을 보고 나왔잖아요. 이런 것처럼 주식은 절대 급하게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잡아서 이때까지 끝까지 갖고 있다가 팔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그거를 못하신 주주님들 충분히 이렇게 2%, 10%, 20% 익절은 언제나 답입니다. 너무 한 입에 크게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하면서 수익 실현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신성이엔지 같이 좋은 종목들 혼자서 찾기 어려우신 분들 주식누나 VIP 문의 많이 해주세요. 이렇게 주식누나 VIP 전용 텔레그램에서는 주식 누나가 장중에 바로 수급 좋은 종목들, 주가가 괜찮은 종목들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고요. 오늘 오전 9시 3분에 바로 공략했던 제일약품, 그리고 오늘 상한가 들어갔다가 좀 빠졌죠? 48,200원, 요때 머리 들 때 바로 보내드렸어요. 2% 정도일 때. 왜냐? 화이자 관련주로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우리바이오 역시나 10% 넘게 16% 올랐다가 좀 빠졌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롯데케미칼 역시나 양봉으로 크게 올랐고요. 23만 8,500원 이때 보내드렸었거든요. 삼본전자도 마찬가지였죠. 여기 아래에 있을 때 보내드렸는데 볼린저 밴드 100일선 뚫고 장대 양봉 유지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들 계속해서 혼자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주식 누나랑 같이 매매해 보도록 해요. VIP 회원 문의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신성이엔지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신성이엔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